안녕하세요. 오늘 당신이 보내주신 그 이십오 년 삼십삼 주차 주간 급등 종목 분석 보고서 이거 보면서 얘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한 주간 시장에서 확 눈길 끌었던 종목들 그 뒷이야기를 좀 파헤쳐 보죠.
네네.
이게 보니까 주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, 그리고 일일 거래대금 천억 원 이상 이런 기준으로 뽑힌 거죠.
네, 맞습니다. 키움증권 기준이고요. 아, 근데 이런 급등주들은 아시겠지만 변동성이 좀 크니까요.
그렇죠.
네, 그 점은 좀 염두에 두시고 오늘은 이 종목들이 왜, 왜 그렇게 급등했는지 그 이유에 좀 더 집중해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럼 바로 첫 번째 종목 코데즈컴바인. 이야, 이게 주간 상승률이 무려 삼십 점 칠오 퍼센트예요.
네, 엄청나죠. 그리고 거래대금이 전주 대비 구 배. 와, 이건 진짜 이례적인데요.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, 도대체?
어, 가장 큰 이유는 역시 그 남북 경협 테마였습니다.
아, 역시. 네, 이 대통령이 그 남북관계 전환 가능성, 이걸 언급하면서 관련 기대감이 이쪽으로 확 쏠린 거죠. 뭐랄까, 정치적인 발언 하나가 시장 테마주에 얼마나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그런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와, 대통령 발언 한마디에 시장이 이렇게 바로 반응하는군요. 진짜 흥미롭네요. 그럼 다음 세명전기. 이건 이십사 점 칠사 퍼센트 상승인데 이것도 혹시 뭐 정치 테마 이런 건가요?
아, 세명전기는 조금 달라요. 물론 그 전력설비 테마 자체가 좀 힘을 받은 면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결정적인 건 이 분기 실적이 아주 좋게 나왔다는 소식이었어요.
네. 아, 실적이요?
네, 그러니까 좋은 실적이라는 펀더멘털 요인이 마침 불고 있던 테마 바람이랑 딱 만나서 시너지를 낸 거죠.
아하, 실적이 딱 받쳐줬군요. 듣고 보니 삼 위인 에스티엑스엔진도 상승률 이십삼 점 일이 퍼센트인데 이것도 급등 원인이 이 분기 실적 호조라고 되어 있네요.
네, 맞습니다.
어쩐지 이번 주는 유독 실적 좋은 기업들이 많이 보였네요.
그렇죠. 이번 주 분석 자료에서는 확실히 그 실적이라는 키워드가 눈에 많이 띕니다. 에스티엑스엔진도 탄탄한 이 분기 실적이 주가 상승의 가장 큰 동력이었고 덕분에 거래대금도 전주보다 두 배 늘었고요.
흠.
어떻게 보면 시장이 기업의 그 본질적인 가치, 그러니까 실적에 좀 더 주목하기 시작했다, 뭐 이런 신호로도 읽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
네, 그럴 수 있겠네요. 실적 외에 또 다른 동력은 없었나요? 사 위 보니까 제이엔비 이십 점 육공 퍼센트 상승인데 이건 반도체 관련주네요. 이건 또 맥락이 다른 것 같은데요.
네, 맞아요. 제이엔비는 그 해외발 소식이 영향을 좀 미쳤습니다.
해외요?
네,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아시죠? 거기서 사 분기 실적 전망을 되게 긍정적으로 발표했어요.
아,
그러면서 그 온기가 국내 반도체 관련주들로 좀 확산된 거죠. 제이엔비도 그 흐름을 타고 같이 상승했고 거래대금도 보니까 세 배나 늘었더라고요.
글로벌 반도체 업황에 대한 기대감이 국내 시장에도 영향을 준 뭐 그런 사례입니다.
그렇군요. 글로벌 기업 하나 실적 발표가 국내 증시까지 영향을 주네요. 자, 마지막 오 위는 엔켐입니다. 이십 점 사칠 퍼센트 상승. 근데 이건 거래대금이 와, 오천사백육십일억 원. 이번 주 top five 중에 압도적으로 많아요. 이차 전지 관련주인데 여긴 또 어떤 특별한 게 있었나요?
아, 엔켐은 사실 두 가지가 좀 결합됐다고 봐야 합니다.
네.
일단 기본적으로 이차 전지, 전기차, 리튬 이 관련 테마가 요즘 강세를 보이고 있잖아요.
그렇죠.
그 흐름을 탄 가운데 회사 자체적으로 그 고전압 장수명 배터리 기술, 여기에 대해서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기술력을 딱 인정받았다. 이 소식이 결정적인 모멘텀이 됐습니다.
아, 기술 인증이요.
네, 그러니까 기술력 혁신에다가 정부 인증이라는 아주 강력한 재료가 붙으니까 투자자들 관심이 확 쏠린 거죠.
그렇군요. 기술력에 정부 인증까지. 자, 그럼 오늘 살펴본 다섯 개 종목을 통해 본 이번 주의 특징을 좀 정리해 볼까요? 음, 대통령 발언 같은 정치적 이슈도 있었고, 또 개별 기업의 뛰어난 실적, 그리고 반도체나 이차 전지 같은 특정 산업 테마의 부상, 마지막으로 기술 인증까지. 정말 다양한 요인들이 있었네요.
네, 맞습니다. 딱 키워드로 요약해보면 해시태그 실적, 해시태그 대통령 발언, 해시태그 남북경협, 해시태그 전력설비, 해시태그 반도체, 그리고 해시태그 이차전지 기술 인증, 뭐 이 정도가 되겠네요.
네네.
거시적인 뉴스부터 기업 내부의 어떤 구체적인 성과까지 이게 참 복합적으로 작용한 한 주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보고서 원본에서도 강조하고 있듯이 이 분석 자체는 정보 제공이 목적이고요. 실제 투자 결정은 훨씬 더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.
맞습니다. 중요한 건 이런 현상들 뒤에 왜, 어떤 동력들이 작용했을까, 이걸 파악하는 눈을 기르는 게 중요하겠죠?
네, 오늘 저희는 당신의 자료를 바탕으로 이십오 년 삼십삼 주차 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코데즈 컴바인부터 엔켐까지 이 다섯 종목의 급등 배경을 함께 살펴봤습니다. 짧은 시간이었지만 시장의 움직임을 이해하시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네, 이번 주 사례들을 보면 참 거시적인 뉴스 흐름하고 개별 기업의 구체적인 성과가 어떻게 딱 결합돼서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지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. 그렇다면 한 주간의 이런 흐름을 보면서 당신이라면 다음 주 시장을 움직일 가장 중요한 동력은 무엇이라고 예측하시겠습니까? 한번 스스로 질문을 던져보시는 것도 꽤 의미 있는 활동이 될 겁니다.